안녕하세요. 화국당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려요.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반안살과 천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그런 신점을 보는 제자로서 그런 말을 할 저기는 아닌데, 왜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머리를 어느 방향으로 두고 주무셔야지 나한테 득이 되고 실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해요. 반안살은 내가 말 안장에 올라탄다고 해서 승진, 출세, 금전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해서 반안살이라고 하고요. 천살은 자연적으로 오는 재해라고 해요. 그로 인해서 내가 잘못해서 큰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재앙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대부분 내가 잠자리를 이 방향으로 잘못 자서 회사에서든 어디에서든 안 좋은 조건에 잠자리가 자고 일어나도 몸이 찌뿌둑하고 안 좋을 수 있어요. 아니면 뭐 상가집이든 어디든 다녀왔을 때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제가 띠별로, 그러니까 세 가지 띠별로 말씀드릴 건데요. 띠별로 어느 방향으로 주무셔야지 나한테 도움이 되고 큰 이제 반안살 방향으로 주무셨을 때 내가 그래도 금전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같이 일하는 분들과 이렇게 티격이 나지 않는 그런 방향으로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꿈자리가 비몽사몽 하신 분들 대로 되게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신의 가물이 심하신 분들은 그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방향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뱀띠나 닭띠, 뭐 소띠 분들은 10시 방향으로, 그러니까 우리들 세계에서는 술시 방향으로 해요. 그러니까 10시 방향으로, 내가 잠자는 방향에서 술시 방향으로 이렇게 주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돼지띠랑 토끼띠, 양띠 분들은 4시 방향으로 주무세요. 4시 방향으로 주무셔야지 나한테 맞는 반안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불이든 내가 출세를 하고 싶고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고 싶고 하면 어느 누구한테도 의존적으로 갈 수 있다는 상황이라면 이거는 돈을 안 들이고 내가 갈 수 있는 방향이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범띠, 그리고 말띠, 개띠 분들은 7시 방향으로 주무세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그 방향을 찾아가지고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원숭이, 그리고 쥐띠, 용띠분들은 1시 방향으로 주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는 이제 지금 현재 저 같은 경우도 제자이기 전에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제자도 그 방향에 맞춰서 잠을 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그 방향에 맞춰서 주무시면서 저한테 모든 덕이 생기든 어쨌든 직장에서든 안 좋은 일이 생길 때 방향으로 주무시면서 나의 꿈자리가 안 좋았던 것들, 조상으로도 꿈을 꾸었던 것들을 조금 피해 가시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려요.